제24회 전기문화대상은 전력 산업인들을 위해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련한 작은 보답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만은 이 같은 부담들을 모두 내려놓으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행사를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경제의 자랑스러운 성장은 전기인 여러분들께서 산업의 동맥과도 같은 전기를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산업 발전에 헌신해 오신 지난날처럼 탄소 중립 시대에 새롭게 일어서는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여러분의 역량을 쏟아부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폭적으로 동의하고 지금 산업부에서 조문화 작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 끝나는 대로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시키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어쩌면 위기이고 어쩌면은 도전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전기인들이 마음을 모아서 헤쳐나간다면은 반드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전기로 누려온 이 꿈같은 생활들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수상하시는 모든 분들과 일하는 전기인 여러분들이 그동안의 노력과 헌신에 대한 격려와 축하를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